자, 어제 금요일날 영혼의 권 예고편이 이제 올라왔는데 9시 19분 28초에 올라왔거든요. 신섭도 캔디깡 해야 되나요? 해야죠. 9시에 올라왔네. 네, 업데이트 소식과 이제 방송에서 미처 말하지 못했던 부분을 이제 정리해서 올린 건데 한번 보시죠. 신규 클래스 권성. 일단 역해 이미지. 일단은 권성 스킬 15초짜리 영상. 그래서 주요 연속기 미리 보기. 발로 이렇게 나가고, 이거 딱 때리고 있을 때 포획 땡기면은 뭐지? 이거는 띄우기? 넘어뜨리기네. 어퍼컷 아니야, 어퍼컷. 어퍼컷 한방. 발차기. 근데 연속기니까 다른 스킬은 또 나오지 않을까요? 이게 똑같은 발차기가 아닐까? 연모션? 이거는 발로 뛰면서 공중속박. 그리고 내려찍기. 어서 오십시오. 그러게요. 양손인지 한손인지는 아직 그건 안 나왔네요. 약간 이거는 그 다른 게임 디아블로에서 나오는 수도사 느낌 같아. 일단 연속기 스킬이라고는 했으니까 다른 거는 또 이제 업데이트 나오지 않을까요? 권성은 전투를 통해 집행자는 뇌력이었는데 권성은 기력 100만큼을 모아 무의 크기에 다 다르면 스킬 효과를 변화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상황에 따라 다른 패턴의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기력이네, 기력. 아래 기력 표시. 그러니까 마나가 안 따는 거네. 그리고 권성은 기존 클래스와 달리 자신만의 날개를 가지고 있으며 게임 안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집행자 날개처럼 그 빨간색 그거 아니에요? 홀로그램 피규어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7명 선물로. 그리고 인던 권성 성장을 위한 공간 계몽의 저택.
재준 님 추천 감자 감자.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계몽의 저택은 1레벨 권성이 입장하여 성장을 경험하는 1인 인던입니다. 핵심 전투 기술을 빠르게 배우며 성장해 나가게 됩니다.
그냥 초반에 원래 집행자는 헬로스에서 레벨업을 했잖아요. 그래서 권성은 계몽의 저택 처음에 들어가서 그 약간 보지는 못했지만 만화에서 같은 약간 내용 그런 게 입혀져서 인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레벨 20 정도까지. 그리고 그걸 끝나고 나서 대도시로 합류하여 다른 데바들과 함께 아트레이아 미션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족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엘테넨, 마족은 모르헤임, 불소가 망하기 직전이라던데 이게 다른 NC게임에 있던 캐릭터랑 비슷해요, 스킬이? 다른 게임을 몰라가지고. 그리고 미지의 아스테르. 바로 던전 미지의 아스테르에서 북두의 권 주인공 켄시로를 만나게 됩니다. 또한 던전 공략 시 빠른 성장을 위한 경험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게 그 만화 내용이랑 비슷한 캐릭터들이 나오나봐요.
300시간 리군님 추천 감자 감자.
켄시로와 함께하는 던전은 권성뿐만 아니라 다른 클래스도 경험하실 수 있도록 58렙 이상 입장 가능한 제외의 아스테르를 추가로 준비하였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레벨업을 할 때 기존 동일하게 카스파까지 미션 밀면서 카스파까지 진행해서 58이 됐을 때 여기 인던을 들어가서 보상으로 높은 경험치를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 만레벨이 목표라면 꼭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불소 권사 가져온 거임. 스킬도 거의 비슷. 그리고 편의성 개선, 북대권 콜라보레이션으로 특별한 여성 헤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에 외형 관리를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헤어 옷장 시스템을 준비하였습니다. 야, 헤어 옷장 이거는 미리 해줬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그 전에 뭐 아이유 머리, 포니테일 머리 이런 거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다 날려버렸으니까. 신규 유입 혜택 업데이트 맞춰 아이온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신서버와 함께 특별한 혜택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신서버 피스트 25일 8시. 원래 이게 정군 풀을 줄 수 있도록 해본다 했는데 그게 말이 실수였대요. 데바 스타트 혜택, 정예 만부장 방어구 3개, 큐브 확장권 하나, 창고 확장권 하나. 근데 그거는 안 주네. 그 연구 펫 만레벨 달성 혜택, 정예 만부장 무기 하나, 희귀 마석 30개. 근데 이게 30개가 선택이 아니고 랜덤 아니에요?
왠지 그럴 것 같아. 의정부 시민님 말씀처럼 이러고 11월 신서버 와일드카드 없는 서버 하나 더 나올, 그럴 수도 있어요. 3주년 이러면서 이제 갑자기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을 얻어 권성을 더 체험하실 수 있도록 신서버 오픈하겠습니다 이러면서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은 지금 25일 나오고 2주 뒤거든요. 8일이 3주년. 특별 방송 혜택, 왕관, 흑금, 백금, 청금. 그리고 저번에 이제 방송에서 나왔던 거, 정예 군단장 풀세트 지급의 경우 플레이 과정에 대한 지원을 안내드리는 과정에서 보상 아이템을 잘못 안내해드렸습니다. 성장을 위해 지원 예정인 보상에 대한 정보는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캐릭터 슬롯은 12개 생성이 가능하며 추가 캐릭터 생성을 원하는 경우 기존 캐릭터를 삭제하신 다음 생성하실 수 있는 점 안내드립니다. 대신 캐릭터 생성 및 삭제 과정이 원활할 수 있도록 삭제 대기 시간은 5분으로 단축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이게 만렙 같은 경우는 7일이거든요. 레벨이 한 32만인가? 걔네들은 5분, 걔가 6분? 5분이 맞는데 만레벨들은 7일, 6일이죠. 한 6일 그 시간을 없애주는 것 같아요. 빨리 삭제하라고 키웠던 거. 캐릭슬로 전군 풀세 잘못 말한 <laughs> 쟤네들 돌아버린 건가? <laughs> 잘못 말했대. <laughs> 처음에 이제 봤었을 때는 준다고 했었었는데 그게 잘못 말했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비슷하다고 생각한 벨루스란 재탕의 느낌은 아니지만 라프스란 새로운 월드로 진격한 데바들은 아무도 닿지 못했던 미지의 땅 라프스란에 도착합니다. 이게 설정상은 아 맞네, 스킬 북 할인 그것도 해야지. 1원 그게 키우는 거 진짜 도움 됐어요. 라프스란 티아마란타 아래에 있다고 했거든요. 높낮이가 거친 산맥과 새로운 몬스터를 만날 수 있는 라프스란은 기존 아이온에 없었던 신규 필드로 새롭게 단장한 함대를 타고 전역을 탐험하는 월드 매칭 필드입니다. 기존 월드 배경이었던 아페타 벨루스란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개선하고 새로운 콘텐츠로 채워 기존과 다른 재미를 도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확대를 더 되나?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여기서 1번이
이스틱00님 추천 감자감자.
1번이 천족 함대고요. 2번이 마족 함대거든요. 아페타 벨루스란처럼. 그렇게 되면 일단은 지금은 위치를 이렇게 하지만 추후에 변경도 될 수가 있어요. 거점이 아니고 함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족으로 봤을 때 가디언, 북부 거점, 그리고 남부 거점, 약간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두 군데 포인트가 있고, 그 다음에 마족 입장에서는 북부 악한 거점, 그리고 남부 악한 거점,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지하군주 레이드라고 해서 북부 악한 가디언 거점에서 이동 가능. 양쪽에서 이렇게 와서 네임드, 약간 벨라토르 느낌 비슷하죠. 그리고 라이브 서버에 있던 거는 드마의 카타브라? 그 친구 잡는 것처럼 뱀보스. 그리고 야영지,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 있는 곳은 무법지대. 여기는 옛날에 우리가 그 엘터 모드? 천마족 상관없이 천족 대 천족, 마족 대 마족 싸우듯이 그런 지역이에요. 여기는 다 같이 싸우는 곳. 엘터 모드, 무법지대. 그냥 파티 아니면은 그냥 다 죽이는 거죠. 다 죽이는 거. 함선 있는 거 보니 여기도 입장료 그 5만원 내는 거요. 그러지 않을까요? 똑같이. 그리고 보물찾기. 필드에 몬스터가 숨겨져 있는데 혹시 보이시나요? 라푸스란 필드 전역에 숨겨진 몬스터들이 잠들어 있으며 그들을 발견하여 처치할 경우 뜻밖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약간 바닥 같은 거를 채집 사용을 하면은 획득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몹을 잡으면 용족 재료 플러스 60레벨 skill book 페이지. 그냥 60레벨 skill book 페이지는 이거를 또 그거 뭐야 강습 스킬처럼 몇 개 이상 모아야 만들 수 있는 그런 거 아닐까요? 인던에서 또 모으고 이런 건 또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봤던 거 무법지대, 여기 빨간색 부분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세 군데에서 의문의 상자가 이제 나타나는데 서로 이제 싸워야 돼. 근데 여기서 skill book, 이런 상자는 skill book, 히나, 8강 skill book 페이지. 지금 템 사는 거는 네, 오바 같아요. 어차피 다 다음 주인데 좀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참으시고 어포랑 좀 더 모으시고.
무법지대 이제 안에서 지키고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 그리고 그룹 퀘스트, 아페타 벨루스란에서 즐길 수 있었던 주요 퀘스트들은 새로운 필드에 맞춰 제공될 예정입니다.
신이신공님 추천 감자 감자.
그중 대표적인 기지 퀘스트 한 가지 변화를 시도하였는데요. 바로 자신의 수준과 목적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퀘스트 선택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럼 이게 사람들이 쉬운 것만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룹 퀘스트. 라프스란 3기지 주둔군. 3기지? 그러니까 기지가 여기가 여러 개가 있는데 3기지라고 표시된 건 없거든요. 어딘가 먹으면 3기지라고 표시가 되겠죠? 기지를 먹으면. 그래서 퀘스트 받고 진행하시고, 아까 그 지하군주 레이드, 이 레이드를 아페타 벨루스라의 벨라토르가 제공했던 레이드의 재미를 계승함은 물론, 시청자분들은 이게 벨라토르가 제공했던 레이드의 재미가 있으셨어요? 막 컴퓨터 튕기고 막 욕했던 그거 아닐까? 아무튼 벨라토르가 제공했던 레이드의 재미를 계승함은 물론 서버 렉 현상이나 레이드 시작 지점의 형평성 등 아쉬웠던 부분을 개선하여 준비한 월드 레이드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되게 지하군주 레이드가 12시쯤에 뜨는 거고, 보스.
길들임자 if 필 와썸님 추천 감자 감자.
딜로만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레이드 개체 스킬을 피하고 지형 변화에 대응해야 하는 레이드로 용계 대행자전과 아페타 벨루스란의 월드 레이드를 대신한 메인 콘텐츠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기 높은 대행자 장비를 이번 레이드에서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 여기서 미리 말씀드릴게요. 대행자 장비 여기서 나온대요. 그리고 아페타 벨루스란 튜닝, 새로운 격전지 벨루스란 등장으로 기존 58레벨을 위해 제공되었던 아페타 벨루스란이 달라집니다. 위치, 이렇게 바뀌는구나. 원래 이쪽에 그 검은 평원 마조 그 함선에 이동하는 거? 거기서 이제 바로 왔고, 천족은 옆으로 뺑 돌아가서 등산을 해서 갔는데, 여기 지도를 보시면 아칸 아래쪽은 이제 마족 진영, 오른쪽은 가디언, 천족 진영, 이렇게 똑같이 스타트하네요. 아페타 벨루스라는 요새전 전용 필드로 개선되어 특수한 구조로 여러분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요새전의 경우 어비스 요새전은 사라지고 이제 용계 요새전 1회, 아페타 벨루스란 요새전 2회로만 운영될 예정입니다.
라이브 서버가 그랬었어요. 심층 요새전인데 딱 요새전 시간에만 포탈 열려서 들어가서 딱 할 수 있는, 똑같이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위치가 바뀌어서. 그리고 이제는 25일부터죠. 어비스는 없어지고 수요일날 오픈하면 밤 10시에 아페타 요새전. 필드레이드는 뭐지? 이때 나오는 거 뭐지? 그냥 거기서 뭐 새로운 게 나오겠죠? 라프스란에서. 토요일날은 용기 요새전, 그리고 일요일은 벨로 요새전. 그 다음에 지하군주가, 벨라토르가 없어졌지? 벨라토르가 없어지고 다 이렇게 되고. 그러고 보니까 아예 12시 자체는 아까 말씀하신 게 찬트라가 없어졌네. 찬트라가 없어지고, 이게 우리가 50레벨 때는 드레드 기온이라는 이름을 썼고, 55, 지금 58 하는 건 찬트라 드레드 기온이고, 제 기억이 맞다면은 60레벨은 사드아 드레드 기온이었거든요. 맞나? 아무튼 드레드 기온이 밤 11시에, 낮에는 안 열리고, 티아크는 똑같이 지금처럼 그냥 드레드 기온만 이제 빠진 거죠. 일요일날 7시에 진행됐던 상층 요새전 없어지고 밤에 심층 대신 아페타로 바뀐 거고, 신규 어비스 방어구 장신구 함대장. 일단 여기서 보면은 마법 상세가 62? 이 수치가 은근히 높은데요. 68, 73. 마법 상세 무시 못해 진짜. 악세에 대해서는 나온 게 없고, 일단은 사슬도 치유 거, 호법 거 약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5일 1차로 방어구 장신구 세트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 무기 같은 경우 간격을 두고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 나오고 향후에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대신 지하군주 레이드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장신구 능력치를 높게 책정하여 교체할 목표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PVE. 왜냐면 기존의 PVE 장비가 불방악세, 벨라토르, 마스토, 알루키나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런 거보다 이제 더 높게 옵션을 하나 봐요.
지금은 신규 영웅 무기, 방어구, 이렇게 PVE 장비죠. 영웅 무기, 방어구를 추가하지 않을 예정이고 함대장만 나오는 거죠. 신서 만부 세피스. 아마 대마패스에서 또 줄걸요? 그럼 풀셋? 그리고 55레벨 이하 유일 어비스 장비 파밍 변화. 이 변화 같은 경우는 원래 어포가 뭐 100만이든 120이든 뭐 60만이든 필요했던 거를 그거 노린 것 같아요. 수정류. 그냥 훈장만 있으면 살 수 있고. 근데 이거는 기존 서버 하셨던 분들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 뭐 만부 또 맞춰봐야 뭐 육소켓 전곤? 육소 전곤이 필요할 경우 뭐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청금 110개. 다른 건 어포가 들어가고. 그리고 청금 공훈훈장 속성을 원래 거래 불가였잖아요. 거래 가능으로 변경되고 분수대로 던져서 백금 공훈훈장으로 교환을 시도하는 시스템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근데 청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생긴 서버 제외하고는 기존 서버분들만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거는 기존 분들만. 동시에 성장구간 스티그마 구매 비용도 어포 소모량의 절반 이하 조정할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대망의 60 신규 스킬. 자, 보시면 근데 이게 검성 같은 경우 몸통 연타, 기운 폭발, 수호성은 검풍, 방패 연타, 살성은 연살, 교차배기, 공성은 나찰의 화살, 맹독의 화살, 마도성은 바람의 창, 바람의 로브, 정령성은 마법 폭발, 정령 강화, 원소의 갑주, 치유성은 뇌격 심판의 올가미, 호법성은 돌파의 주문, 비례격, 그리고 집행자는 철룡타, 뇌력회복, 권성은 반격 성공, 기력회복, 딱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고갈이 안 보이네. 고갈이? 고갈은 뭐 다른 걸로 주나? 앞서 설명드린 필드 무법지대 PVP 지역에 등장하는 보물상자, 라프스란 필드 보물찾기 컨텐츠 등을 통해 스킬 북 혹은 스킬 북 재료를 획득하실 수 있을 예정이며, 아직 파밍 끝나지 않은 58 스킬과 8강 가속 스킬 북의 경우 필드 준보스 월드 레이딩을 통해서 획득하실 수 있을 예정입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은 이거는 그냥 스킬인 거고, 그거는 스티그마.
그만큼 이 스킬들을 모두 가치가 있고 의미 있는 스킬로 준비한 상태이며 거래 가능 아이템으로 설정하여 득템의 가치를 줄 수 있도록 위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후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강력한 스티그마 스킬도 등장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나오겠네요. 네. 이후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강력한 스티그마 스킬. 그러니까 여기서 고갈 주지 않을까요? 고갈 회생의 파동. 쾅쾅쾅. 25일 8시 스타트. 네, 스티그마 이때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예, 이때는 바로 안 나오고. 근데 마법 상세 때문에 로브가 힘을 못 쓸 수도 있겠구나. 그쵸. 그 재미가 있죠. 다들 옛날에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뭐 새로운 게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하면서 그냥 해보는 거죠. 저녁이요, 저녁. 저녁. 20시. 또 열심히 해서 렙업 해야죠. 그럼 스킬을 다시 한번 보시죠.